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요, 우리 당당한 우리 신랑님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핸섬한 우리 신랑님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결혼식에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 신랑에게 줬던 박수보다는 10배는 100배는 더 큰 박수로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을 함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진짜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 입장. 자, 여러분 더욱더 큰 박수로 아름다운 신부 이미리 양을 함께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부부와 신부 이미리 양이 이제는 이렇게 여러분 앞에 백년 가약을 맺기 위해 이 자리에 당당하게 섰습니다. 너무나 멋지고 또 아름답지 않으십니까? 자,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요, 함께 여러분들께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여러분들께서는 축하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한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임재원 군을 맞이해 평생도록 당신만을 존중하며 또 섬기며 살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맞절을 하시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 맞절. 자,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께서는 다시 한번 하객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혼인서약서 낭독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혼인서약서는요, 이 두 사람이 앞으로 결혼을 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결혼 생활에 임할지 이 혼인서약서의 글을 두 분이서 직접 작성을 하시고 여러분 앞에 직접 낭독을 하시겠다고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우리 긴장하지 않으시고 잘 읽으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부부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서약합니다. 아들 같은 사위가 되겠습니다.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힘들 땐 쉼터 같은, 피곤할 땐 비타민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한평생 아내에게 헌신하고 다음 생에도 함께하고 싶은 자상한 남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남편에게 늘 힘이 되어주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남편만의 안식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결같이 사랑받는다고 느낄 수 있도록 늘 처음처럼 사랑하겠습니다.
인생에 어떤 고난이 와도 남편을 믿고 함께 해결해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참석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축복해주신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작성을 하시고 여러분 앞에 직접 낭독을 하신 혼인서약인 만큼요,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이 펼쳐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주례의 단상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이제 이 두 사람이 둘이 아닌 완벽한 하나가 되었음을 알려드리는 성혼선언문 낭독 및 덕담의 말씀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혼선언문 낭독 및 좋은 덕담의 말씀에는 우리 신부님의 아버님께서 직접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되는 이종원입니다. 바쁜 주말인데도 이렇게 저희 애들 결혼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찾아오신 가족분들, 내빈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뭐 특별히 할 얘기 없고요. 우리 사위 되는 재건이하고 미리가 자기들끼리 얘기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서로 듣고 이해하고 책임져주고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아갔으면 하는 겁니다. 제가 뭐 이런 자리도 처음이고 그래서 별 말재주도 없고 어쨌든 양가 가족을 대표해서 제가 두 사람이 부부가 됐음을 선언합니다. 오늘 이 순간 새롭게 태어난 우리 사위와 딸 내외 부부가 매일매일 행복하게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부디 진짜로 많은 진심으로 어린 축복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미리, 우리 재범이 사랑한다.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송원서문 낭독에 이어 좋은 덕담의 말씀까지 주고 계신 우리 신부님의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임재범 군과 신부 이미리 양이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완벽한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포를 해드렸고요. 자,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오늘 이 행복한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요, 아름다운 축하의 순서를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을 위해서 아름다운 축가를 먼저 선사해 주실 분이 우리 신부님의 친구분이신 우리 최희승님께서 요즘 결혼식장에 가면 참 많이 불린 노래입니다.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이란 곡을 준비를 했다고 하신데요. 이 곡이 남자 가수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여성분께서 부르면 얼마나 더 감미로운 노래가 될지 저희가 한번 지켜보면서요, 좋은 축가 부탁드린다는 마음을 담아서 자, 우리 신부님의 친구분이신 최희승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축가가 좀 처음이어가지고 좀 많이 떨리는데 결혼 많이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네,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찍고 살아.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게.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안식처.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나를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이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오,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엔 햇살 눈부신 어둠 길엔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부분의 신혼식, 신부분께서 또 축하를 하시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셔가지고 많은 분들께 큰 감동을 선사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또 신랑님의 절친한 친구분이신 한은실님께서 결혼식도 축가에 정말 걸맞는 우리 BMK의 물들어란 노래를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함께 하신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축가를 선사해 주실 우리 한은실님께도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머리에 얹은 너의 손, 나는 잊을 수가 없어서 내 아픈 가슴을 너의 익숙함으로 다시 감싸줘야 해. 나에게 너의 손이 닿으면 나는 점점 물들어 너의 색으로 너의 익숙함으로 나를 모두 버리고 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사랑이 손톱 끝에 물들은 분홍 꽃잎처럼 내 안에 사는 것, 널 위해 변해가는 것 이제 모두 버리고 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손끝으로 가고 목을 스친 상처로 심장 안에 머물며 나는 이제 너에게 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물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와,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우리 신랑님의 친구분이신 한은실님의 음성으로 들어봤던 BMK의 물들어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축가를 주신 우리 한은실님께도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잘 키워주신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 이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곱게 키운 따님을, 이렇게 예쁘게 키운 따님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더욱더 보답드리고 효도할 테니까요. 오랫동안 저희 곁에서 꼭 함께해 주시기.